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 전동 레일 운반차 이거 좀 문의해달라 그래가지고 또 하나 해드립니다. 노래 하나 틀고 시작합시다. 전동 레일 운반차고요. 보면 이제 3톤이라 그랬잖아요. 3톤인데 48V 1000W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전동 레일 운반차 중에 무게를 좀 많이 날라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1000W 제품이고 60V는 제일 아래 링크를 참조해 주세요. 3톤 당진아재 전동 레일 운반 키트 3톤 48V 1000W입니다. 레일 운반 카트 중에 3톤, 이 프레임이 3톤을 버티기에는 조금 여지스럽지 않나 싶은데 운반은 가능합니다만 3톤보다는 한 1톤에서 2톤 좀 무거운 거. 자, 이건 얘는 3톤이라고 하지만 좀 줄여서 한 1.5톤이나 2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 무게면 이 프레임이 조금 이제 강성이 조금 후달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 버틴다고 하니까 중국 애들이 어느 정도 내가 그렇게 완전 위험하지 않는 이상 그냥 어느 정도 쓸만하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격이 웬채 싸니까 60만원 그렇게 싸니까. 자, 일단은 레일이 휠이 있고요. 이 폭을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너비를. 그 다음에 이 기어 모다가 이제 기어가 많이 물린 모다인데, 이제 힘을 와꾸를 이빠이 주고 싶으면 속도는 느린데 힘을 와꾸를 이빠이 주고 싶으면 이 긴 모다 긴 짜락 긴 거 쓰고요. 이 뒤축에다가 기어를 좀 탄신하게 맙니다. 일반에는 그냥 모다만 꼽아 넣거든. 여기는 기어를 한 번 더 말았고, 또 기어가 여기서 또 이중으로 보충이 되는 기어입니다. 그래서 기어가 조금 더 탄신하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보통 500km에서 600km 나는데 요건 1톤에서 2톤 정도 때려박을 수 있다. 그래서 전동 레일 운반차, 당진아재 전동 레일 운반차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유튜브에 당진아재 전동 레일 운반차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전동 레일 운반차라고 검색하면 여기 보면 많이 나옵니다. 하나 얘기를 해서 보여드리면 당진아재 샵에 오셔가지고 전동 레일 운반차 당진아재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쭉 나옵니다. 예, 우리 회원이 만든 것도 있고, 우리 중국 공장에서 직접 제작 설계해서 파이프링으로 해서 만들어서 보낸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각으로 해서 레일, 사각 레일에 위에 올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래 나일론으로 만들어서 제작해서 또 보내주고요. 이런 비닐하우스에도 쓰고, 그 다음에 이 파이프로 해서 유원지에다가 우리 회원들도 만들었고, 그렇게 해서 제작 설계해서 맞춰준 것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이 농장에서 스스로 이렇게 세대를 만들어 가지고 비닐하우스에서 파이프라인을 깔아 가지고 했던 스토리도 있고요. 그래서 따로 맞춰서 드리는 경우도 있고, 뭐 쇼츠를 보면 이렇게 제작해서 맞춰서 리모컨으로 해서 동작할 수 있게 이렇게 와꾸를 잡아서 들이 납품한 것도 있죠. 실적이. 요거는 이제 3톤입니다. 3톤, 2톤. 좀 빡신 거. 우리가 이제 보통 요런 거는 이제 500kg, 400kg, 600kg 이 정도 되는데, 얘는 이제 속도를 많이 줄이고 1톤에서 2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 한꺼번에 많이 실어서 좌 날라야 되는 그런 사임들. 속도 조절기가 달려있죠. 속도 조절기로 이렇게 당기면 앞으로 가고, 압축은 따로 뭐 하나 구해달라면 구해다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요금 내서 일단 드라이브 유닛만 이렇게 들어오고요. 옵션 한번 볼까요? 옵션에서 옵션이 없네요. 그냥 60만원입니다. 쌉니다. 1톤, 2톤, 3톤 드라이브 유닛만, 관세 배송비는 별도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또 직원분이 하나를 또 해놓으신 게 있는데, 그래서 이렇습니다. 전동 레일 운반차 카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